국어 매일 깨기. 아침에 맨날 하는 게 저는 변화가 없을 줄 알았는데 삼 등급 정도 향상이 됐고 이 등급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아침 일괄적으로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가장 큰 도움이 됐고.
특히 국어 매일깨기가 진짜 효과적이었어요. 특히 제일 취약한 과목이 국어 화작문이었는데 화작문을 이제 시간 내에 빨리 푸는 연습만 했었어요, 고등학교 때는. 그랬는데 이제 재수 때는 그 핵심 내용을 파악해서 간쓸게 시간 재고 풀게 하니까 그 시간 내에 핵심만 보고 풀자라는 식으로 일 순환 때는 했고, 이 순환 때는 이제 시간이랑 핵심 내용 둘 다 잡자 했는데 정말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. 특히 화작문에서.
간쓸개 프로그램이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간쓸개가 수능 난이도에 비해서는 어렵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거를 매일 아침 시간에 실제 국어 시간을 보는 그 시간대에 하니까 실제 국어 시간에 수능을 볼 때 좀 더 머리가 깨어있기도 했고 좀 더 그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우선 제가 재수를 일 년 동안 하면서 제일 성적이 많이 오른 과목이 국어인데, 이제 간쓸개를 밀리지 않고 이제 미루지 않고 할 수 있었던 국어 매일 깨기가 좀 도움이 많이 되었고.
매일 깨기 같은 경우에는 국어 매일 깨기가 이제 가장 도움이 되었는데, 국어 같은 경우는 역시 언어 과목이다 보니까 감이 이게 좀 중요하게 되는데, 국어 매일 깨기를 이제 매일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검사도 해주시면서 감 유지하는 데 좋았던 것 같습니다.